예전엔 나도 신이 나서 같이 욕을 해대곤 했었는데 다른 누가 죄를 지을 때마다 말이야. 남의 죄는 한없이 검게만 보였고 그 죄를 더 검게 칠하려 내 혓바닥에도 검은 칠을 해댔었어. 나는 죄가 없다고 스스로를 축복하면서 잘난 척했었는데 이젠 내가 그 꼴이 되어버리고 말았어. 하지만 날 그렇게 몰고 간 그 모든 건 하느님, 너무 달콤했어. 그리고 너무 소중했어. 고통의 성모 마리아여, 자비로이 제 고통을 살피소서. 제 뼈와 살에 사무치는 그 고통을 그 누가 알겠습니까? 가녀린 제 마음의 두려움을, 그 떨림을, 그 갈망을 오로지 당신만이 알고 계시나이다. 도와주소서. 지옥의 죽음에서 절 구하소서. 그 모습 나타내시어 자비로이 제 고통을 살피소서.